특집 공개방송 만나요!
일요일에 만나요!
이천십사 에스비에스 어워즈 페스티벌 현장에서 함께하고 계십니다.
우리 박보람 씨 아직 보내드릴 수 없어요.
아, 깜짝이야. 네.
아직 가면 안 돼요.
아직 갈 마음이 없어요.
아, 갈 마음이 없습니까?
네.
아하.
좋습니다. 네.
아, 계속 계신 거예요?
네, 계속.
유후! <laughs>
좋습니다. 우리 보람 씨랑 또 저희가 할 게 있거든요.
네. 알겠군요.
네네.
보람이, 오빠랑 계속 끝까지 함께 가는 거야.
어, 저런 오빠가 아닌데 오늘 왜 저런지 모르겠어요. 근데 빈, 빈자리가 또 하나 더 마련돼 있습니다.
아, 꼭? 네. 아, 그래요? 어, 누구 자리입니까? 이 자리는?
또 누가 나오시나 봐요. 네, 누가 나오십니까, 영진 씨?
아유, 그, 여기 나오신 분은 제가 소개해드릴게요. 예.
네.
무궁의 청정해역처럼 깨끗하고 시원한 가창력의 소유자, 가수 손승연 씨를 모십니다. 어서오세요.
승연!
어서오세요. 네, 우리 손승연 씨 정식으로 인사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가수 손승연입니다. 반갑습니다.
아, 네. 손승연 씨, 저분도 참 의리가 있어요.
네.
우리 명랑특급에 벌써 몇 번째 나와주시는 겁니까?
네. 음, 그렇습니다.
한 세 번째.
세 번, 세 번째? 맞죠? 한 세 번째, 네 번째?
좋아요. 네.
뭐.
단골 손님이에요. 일단 뭐 앉아서 예, 얘기를 좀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보람 씨, 승연 씨와 함께하고 있는데 어떻게 두 분은 초면이신가요?
네.
네. 저는 어, 지나가다 몇 번
아, 그래요?
초면이에요.
뵀는데?
아하.
아, 그래요? 아니, 이렇게 가까이 뵈는 건 처음이에요.
아, 맞아, 맞아.
이렇게 가까이 뵈는 건.
아하. 가까이서 이렇게 얘기 나누는 건 처음이고, 어, 오다 가다는 이제 뵀는데 정식으로는 처음이시군요.
네, 행사장에서는, 네, 행사장에서는 몇 번. 그쵸, 그쵸. 네. 네, 제가 그때 부끄러워서 말씀을 못 드렸는데 정말 좋아합니다.
아하, 여기서 이렇게 상견례를 하고 계십니다.
아,
예.
느낌이 오네요. 두 분이 올해 연말을 같이 보낼 것 같은 느낌이 와요.
네네네네. 아, <laughs> 아, 친한 언니가 될 수도 있어요.
친절한 언니랑 함께. 친한 언니가 되겠네요, 승연 씨가.
예.
네.
아, 근데 두 분의 공통점이 있어요.
공통점이 꽤 많죠.
예. 두 분 다 오디션 또 출신이고요.
네.
다이어트에 큰 성공을 하셨고요. 그리고 가창력, 폭풍 가창력의 소유자입니다. 대단한 공통점이 있지 않습니까? 예.
알고 계셨나요, 평소에 이렇게? 둘이 연결고리가 많다는 걸?
음.
지금 들으니까 되게 많은 것 같네요.
예, 승현 씨. 음, 보람 씨는 어때요?
지금 들으니까 되게 많은 것 같아요.
똑같네요. 예, 똑같아요.
비슷합니다. 네, 두 분이.
예, 그렇습니다.
생각이 비슷해요. 네.
정말 이 두 분 다 오디션 프로를 통해서 검증을 받은 실력의 소유자들 아니겠습니까? 은근히 약간의 어떤 라이벌 의식 뭐 이런 게 좀 있을 것 같은데 그런 건 전혀 없습니까?
뭐 서로 견제하거나 그런 거 없나요?
어때요? 손승연 씨? 네.
오늘 처음 뵈가지고. <laughs> 오늘 초면이라.
아하. 어, 그런 의식이 있어서 일부러 오다 가다 인사 안 하신 거 아니에요, 보람 씨는?
네, 그. 아, 아, 에이, 에이, 저 너무 좋아요.
예. 그런 건 아니고.
왜 그러세요?
어허. 어.
<laughs> 보람 씨가 진짜 좀, 보람 씨가 지금 좀 몸둘 바를 모르는데 오늘을 그럼 기점으로 승연 씨랑 보람 씨랑
죄송해요. <laughs> 제가 왜 그랬을까요? 예. 예. 그러니까요.
네.
연락처 딱 교환해가지고 두 분이 좀 더 가깝게 지내는 거 어떨까요?
네, 알겠습니다. 좋죠.
네?
좋죠, 좋죠.
어?
지선 씨는 특히 처음 만난 사람 연락처 서로 교환하라고 그렇게 잘하세요. 그렇게 준비를. 응.
그래가지고 치즈랑 와인 먹을 때 나도 한번 쓱 좀 껴봅시다 좀. 나도 외로운데.
<laughs> 그렇습니다.
네.
아, 이렇게 세 분이 정말 잘 어울릴 것 같아요. 연말 이렇게 세 분이 같이 보내도 좋을 것 같고. 자, 그럼 저희 두 분의 순발력과 감미로운 목소리를 동시에 확인할 수 있는 코너 속의 코너죠.
네.
이름하여 노래로 대답해요.
대답해요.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바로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어렵지가 않아요. 노래로 대답해요. 지금부터 저희가 드리는 질문에 딱 맞는 노래를 한 곡 선곡해 주시고 한 소절쯤 조금 더 길게 불러주시면 됩니다.
예, 그렇습니다. 제가 질문 드릴게요. 다시 한번 오디션 프로에 출연한다면 나 심사위원들 앞에서 이 노래로 승부수를 띄우겠다. 어떤 노래가 있을까요? 우리 먼저 손승연 씨.
저는 음, 네.
팝송을 부를 것 같아요. 팝.
파. 음, 어떤 노래요?
음. 어, 비욘세의 Love on Top이라고.
아우, 그, 그 Love on Top 끊임없이 올라가는 거 아닙니까?
그죠? 저 뒤에 전조가 계속
네.
아하.
되는데 그래도 이제 첫 소절부터
네.
아.
좀 좋은 노래인 것 같아가지고.
어, 휘어잡고 시작을 하겠다. 뭐 한번 뭐.
저희 비욘세 Love on Top 손승연 씨 목소리로 한번 들어볼까요?
네, 들어보겠습니다.
네.
Honey, honey, I can see the stars all the way from here. Can't you see the glow on the window pane? I can feel the sun whenever you're near. Every time you touch me, I just melt away.
아,
이거, 이거 제대로 승부수네요. 예.
아, 확실히 그 유학 갔다 오더니 발음이 좋아졌네요, 승연 씨.
예. 아, 딱딱 떨어지네.
아, 아, 좋아요.
이렇게 딱딱 끊김이 있네요.
아, 좋아졌어요.
아, 좋아요.
네. 그럼 우리 박보람 씨도 다시 한번 오디션 프로에 출연한다면 나 이 노래 불러보겠다.
네네. 네. 네.
뭐 있을까요, 보람 씨?
저는 어, 어, 저는 서쪽 하늘?
<laughs> 서쪽 하늘.
서쪽 하늘.
아, 우리 이승철 씨의 서쪽 하늘.
예. 한번,
네.
네.
한번 들어보죠.
저 키를 잘 잡아야 되는데.
네네.
아, 부담돼요. 너무, 너무 잘하셔가지고. 불러보겠습니다.
네.
네?
비가 오는 날에 난 항상 널 그리워해. 언젠가 널 다시 만나는 그날을 기다리며. 네, 여기까지.
아, 아이고, 부담된다 그러면 딱 시작하니까 또 어, 바로 나오네요, 모습이.
오. 우리 또 보람 씨가 발라더예요, 사실.